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로 12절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1절에서 바울은 성도들이 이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고 있음을 인정하면서도 더욱 많이 힘쓰라고 권면합니다. 이는 우리가 끊임없이 성숙해져야 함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믿음도 사랑도 거룩함도 날마다 성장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더욱 많이 힘쓸 수 있을까요? 3절로 8절의 말씀을 보면 바울은 성도의 거룩한 삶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곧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를 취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생욕을 따르지 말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이는 성도의 삶은 도덕적 기준을 뛰어넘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거룩함을 추구해야 함을 말합니다. 도덕적 기준은 세상의 풍조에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의 삶의 기준은 세상의 풍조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거룩함과 존귀함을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이어야 합니다. 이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끊임없는 자기 성찰이 있어야 하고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런 복된 성도의 삶으로 부르신 것입니다. 이어서 9절로 12절 말씀을 보면 바울은 형제 사랑에 대해서도 강조합니다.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말씀하시면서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고 강조합니다. 이는 성실하게 자신의 책임을 다하며 다른 사람에게 폐를 끼치지 않는 삶을 살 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데살로니가전서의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의 두 가지 측면을 제시합니다. 첫째, 세상의 풍조를 따르지 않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고, 둘째, 다른 사람을 향한 구체적인 사랑을 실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는 분리될 수 없습니다. 거룩함은 사랑의 바탕이 되고 사랑은 거룩함을 드러내는 통로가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뜻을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어지도록 주님께 기도하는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